배. 배. 뭐 봐? 에이. 비닐 먹으면 어떡해. 똑똑똑. 그건 예쁘다지. 똑똑똑. 예쁘다, 예쁘다 해줘. 배 예쁘다, 예쁘다. 아, 먹는 거야, 예쁘다가 아니고? 먹는 거야? 똑똑똑. 그게 뭐지? 날가? 똑똑똑. <laughs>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응. 네. 먹고 싶어요? 아까 이거 하나 먹었잖아. 돼지돼요. 지금 이 시간에 먹으면 꿀꿀이 되고 싶어? 안 돼요. 주세요? 배 주세요? 주세요? <laughs> 배 주세요? <gasps> 여기 있어요. 주세요? 주세요?
나율아, 왜 그래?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
주세요? 배 주세요? 못 먹어요, 지금은.
여기 문 열어놓고 막 시끄럽게 하고. 지금 한참.